2024년 8월 3일 토요일 용띠 운세. 용용띠 1952, 1964, 1976, 1988, 2000, 2012, 2024. 총운 및 전반적 특징. 용띠 총운 9점. 오늘은 매우 좋은 기운이 감도는 날입니다. 특히 리더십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카리스마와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주목받을 수 있어요. 직업운 및 금전운. 직업운 10점. 직장에서 당신의 능력이 크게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발표에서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승진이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금전운 8점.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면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거예요. 다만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애정운 및 건강운. 애정운 8점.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강화될 수 있어요. 싱글이라면 매력적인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9점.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될 것이니 운동이나 활동적인 취미를 즐겨보는 것도 좋아요. 조언 및 주의사항. 오늘은 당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특히 직장에서는 당신의 리더십과 창의성을 적극적으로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팀을 이끄는 역할을 맡아보세요. 행운 숫자 2, 8. 행운 색깔, 금색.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